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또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상단에 보시면 모양도 이름도 똑같죠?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입출금이 현재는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개당 73,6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22년도 12월 31일 상장하고 나서 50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다음 날부터 하락을 하게 됩니다. 쭉 8개월 동안 하락. 그러다가 23년 8월 달에 일부 올랐죠. 다시 내려왔지만 또 시간이 지나서 작년 3월 달에 300% 이상 높이 올랐다가 다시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10월 달에 120% 이상 올랐다가 지금은 다시 내려왔죠. 오늘은 개당 50.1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pinetwork 트위터 소식이 하나 올라왔죠. 함께 보죠. 우리는 mainnet으로 이전한 900만 명 이상의 선구자들과 함께 오픈 네트워크를 향해서 훌륭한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Mainnet 이전이나 KYC를 기다리고 있다면 mainnet 체크리스트와 KYC 앱을 확인하여 추가 조치가 필요한지 확인하세요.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번 달 말까지 다 제출을 해야 되죠. 아마 우리나라 채굴하시는 멤버들은 뭐 이미 다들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수개월 동안 제출해라, 계속 제출해라, 연기해준다, 제출해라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마 모르시는 분 없을 것 같고, 아마 해외에서는 근데 우리나라처럼 인터넷 환경도 그렇게 좋지 못할 수도 있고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세계적으로 봤을 때. 자, 1월 말까지 제출입니다. 힘들게 채굴하고 나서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온 김에 팔로워 확인해 보고 가죠. 자, 오늘 팔로워 356.1만, 또 신고점을 썼습니다. 분위기가 진짜 좋죠?
작년 12월부터 이어진 이 폭발적인 파이코인에 대한 인기, 파이코인이 인기가 있냐 없냐, 이 팔로워 숫자가 올라가냐 팔로워 숫자가 내려가냐, 그걸로 추측을 해볼 수가 있죠. 지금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360만이 됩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359만으로 제가 마지막에 봤는데 360만이 우리가 되면은 이더리움을 넘어서는 거죠, 팔로워 숫자로. 자, 쭉쭉 치고 올라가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하나 올라왔는데 지금 파이코인 결제 매장입니다. 이렇게 보이고, 근데 밑에 계신 분들이 우리나라 분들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일단 내용을 보죠. 한국의 일부 지역 상인들이 파이 결제를 받기 시작했는데 특히 커피숍, 레스토랑, 소규모 소매업에서 그렇습니다. 이는 파이 결제를 시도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의 실질적 적용에 대한 한국 개척자들의 열정을 보여줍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우리나라 국내의 많은 매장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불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파이코인에 대한 이 열정, 지금 여기 적혀 있죠. 개척자들이 열정으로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파이코인으로 받고 파이코인을 모으고 계십니다. 이 매장 같은 곳에서 현금이 아무래도 돌아가야지 여유가 생기고 가게를 운영할 때 당연히 지장이 없을 텐데, 많은 분들이 힘든 상황에서도 파이코인에 대한 어떤 희망, 목표, 열정, 그것 때문에 파이코인 지원 매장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거죠. 자, 밑에 사진을 보면은 약간 우리나라 한글이 다 이렇게 보이는데 약간 좀 이상하긴 합니다. 뭔가가. 위에 간판은 이렇게 한글로 크게 돼 있고 밑에는 또 아니에요. 신기하네요 이거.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1인자 다오월. 내용이 긴 게 올라왔습니다. 함께 보죠. 밑에 캡처도 올라왔고요. 사실 현재 사용 가능한 파이는 8억 6천만 개입니다. 앞으로 잠금 해제된 파이의 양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 공급량 중에 얼마나 많은 양이 on-chain 잠금 상태로 돌아가거나 장기 보유될지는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파이에 대한 커뮤니티의 신뢰를 바탕으로 볼 때 상당한 매도는 없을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역사적으로 파이 커뮤니티는 꾸준히 장기 잠금을 선택하고 예상보다 더 많은 것을 보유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간 동안에도 여전히 손바꿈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더 많은 파이를 축적할 수 있는 사람들은 상당한 보유량을 늘릴 가능성이 높고 보유량을 정리하려는 사람들은 이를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파이가 거래소에 공식적으로 상장되기 전까지는 수많은 사기 거래가 우리를 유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이코인을 부주의하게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파이 네트워크. 혹시나 이 파이를 매집하시는 분 계시다면 뭐 주로 쓰이는 게 아이폰 같은 거 아니면 뭐 아이폰 말고 다른 폰일 수도 있죠. 무조건 직거래를 하십시오. 만나서 그 자리에서 거래를 하라는 겁니다. 그게 가장 확실합니다. 얼마 전에 카페에 올라온 그 사기 사건 보셨죠? 파이코인 보내줬는데 휴대폰도 못 받았다. 경찰서 가셔갖고 고소하고 막 했습니다. 뭐 당연히 잡을 수 있겠죠. 휴대폰 번호도 있었고. 폰이 또 뭐 이상한 대포폰이다 이러면은 뭐 잡기 힘들겠지만 또 카페에 아이디 뭐 이런 거 다 남아 있으니까 정보가. 고소하신 분 후기가 올라왔는지 궁금하네요. 계속해서 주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members로 들어왔습니다. 짤막하게 올라왔네요. Migration 속도는 역대 최저 수준입니다. 자, 밑에 지금 그래프를 보면 거의 뭐 바닥을 가고 있죠. 자, 이번 주에 어떻게 좀 반전이 일어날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이네트워크와 함께 즐겁고 활기찬 오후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파이 커뮤니티를 발견하고 개발하는 여정에서 흥미로운 경험과 성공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항상 인내심과 헌신을 유지하여 자랑스러운 성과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밑에 사진에 숨은 그림 찾기. 여기 지금 카페 안에 실내에 이렇게 액자에 마크가 숨어 있습니다. 자, 요새는 우리 멤버가 돗자리 깔고 소풍은 안 가시는 것 같고 오늘은 또 이렇게 카페에 나오셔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는 것 같죠? 자, 뒤쪽에 간판을 보면은 지금 일본어가 보입니다. 여기 지금 살짝 저의 매의 눈으로 봤을 때 지금 살짝 보이거든요. 일본에 뭐 난리 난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뭐 간편하게 볼 수 있으니까 제주도 갈 바에 뭐 일본 간다 이런 말이 흔하잖아요. 이제 일본의 경제가 상당히 안 좋은데 우리나라에서 넘어가서 많은 관광을 하기 때문에 그들은 참 좋겠네요. 시내 같은 데 보면은 아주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시내에 나가보면 진짜 사람들이 그 과거에 비해서 확 줄었거든요.
근데 일본은 현재도 과거처럼 그 북적북적한 시내의 사람들 지금도 그렇게 유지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거는 진짜 참 부러운 것 같아요. 인구도 뭐 일단 우리보다는 뭐 월등히 많고. 자, 내일도 힐링의 메시지를 그리고 사진을 함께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사진이 올라왔죠. GCV 제39회 물물교환 행사 대만 타이난, 날짜는 다가오는 2025년 1월 12일, 행사 장소 타이난시, 올드파이 프렌즈 클럽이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그러면서 담당자도 나오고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니고 12일 날 한다고 하네요. 지금 미리 뭐 준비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진을 한번 확대해 볼까요? 자, 이렇게 아주 새빨간 거. 중국도 좋아하고 대만도 좋아하네요. 자, 여기에 보면 GCV 마크 보이죠? 이게 필리핀에서도 자주 보이는 마크 똑같네요. GCV 마크가 지금 대표가 이건 것 같아요. 자, 많은 분들이 와서 준비를 하고 계시고, 다음 사진 볼까요? 자, 이렇게 종류가 많죠? 옷도 있고 뭐 미리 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자, 대만에서도 미스테리한 이 GCV가 깊숙하게 낑겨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하나 올라왔고, 조명이 아주 여기는 실내인데 난리 났죠? 중국 쭈니 개척자들의 학습 여정이다. 자, 요렇게 뭐 연말 맞이해서 아니면 신년 행사를 가지시는 건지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요거 폰 켜놓은 거 보니까 이 파이코인 채굴 앱에 보시면 그 1년 동안의 그 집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화면을 지금 띄워놓은 것 같아요. 우리도 이거 다 확인할 수 있죠. 우리 앱에 지금 보면 나오잖아요. 자, 중국 멤버들이 요렇게, 이분들은 migration이 다 됐나 궁금하네요. 요새 또 중국의 migration 소식이 본지 조금 된 것 같은데 또 다음 소식 올라오면은 함께 보죠. 다음. 자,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오랜만에 소식이 올라왔네요. 어제 저녁에 잔지바르의 파이 애호가들이 키손계에 모여서 물물교환 행사를 열었습니다. 그들은 파이를 화폐로 사용하여 상품을 교환했고 GCV 31만 달러 가이드라인을 준수했습니다. 그것은 커뮤니티와 발전의 아름다운 전시였습니다. 자, 이렇게 잔지바르에 거래되고 있는 현장. 이 종이에 지금 0.0000 보세요. 지금 이 중고 휴대폰을 파시는 것 같죠?
0.0000 이 소수점으로 지금 보이고 있네요. 잔지바르가 한창 소식 올라오다가 또 오랜만에 올라왔네요. 다음. 자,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보죠. 상태가 녹색으로 바뀌는 것을 보고 흥분되시나요? 파이 보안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계속 전진하세요. mainnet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습니다. 실현해 봅시다. 파이 네트워크. 자, 밑에 KYC 통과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달까지 많은 분들이 migration까지 꼭 다들 통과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오랜만에 올라왔죠? 웹3 소셜 네트워크 커뮤니티가 필요하시다면 아래에 프로필 사용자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친구를 사귀고 서로 팔로우 하세요. 전 세계적으로 1억 명 이상의 활성 사용자를 보유한 파이 네트워크와 웹3 지속 가능한 자기 개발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키포인트는 바로 이거죠. 전 세계적으로 1억 명 이상이다. 난리 났죠? 이런 사용자를 보유한 게 드물죠, 세계적으로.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